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년의 요양원 신세를 지지 않고 편안하게 자다가 생을 마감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주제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요양원에 가지 않기 위해서는 건강관리가 필수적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은 기본적인 건강관리의 핵심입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근력 운동을 통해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골다공증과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질병 예방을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만성질환의 경우 꾸준한 관리와 치료를 통해 악화를 막아야 합니다. 예방접종 역시 감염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만약 건강이 악화되어 요양원의 도움이 필요하게 될 경우 미리 대처 방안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과의 충분한 대화를 통해 요양원 입소 여부에 대한 의견을 조율하고 대안적인 방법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정간호 서비스나 주간 보호시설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다가 편안하게 생을 마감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존엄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를 작성하여 자신의 의사를 명확히 밝히고 호스피스 완화 의료를 통해 마지막 순간을 편안하게 보낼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가족과의 깊은 유대감을 통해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삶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물론 이러한 방법들이 100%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건강관리, 질병 예방, 그리고 존엄한 죽음을 위한 준비를 통해 우리는 노년의 요양원 신세를 지지 않고 편안하게 자다가 생을 마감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 준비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